안녕하세요 여러분, 조각TV 랜선 임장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예, 오늘은 제가 목동 달마을 공원, 발음을 똑바로 해야 됩니다. 달마을 공원 뒤편에 있는, 옆편에 있는, 앞편에 있는, 아무튼 자세한 위치는 편집자님께서 지도로 표시해 주실 거고요. 목동 문화체육센터 앞에 있는 파스쿠찌 매장을 살펴보기 위해 나왔습니다. 뭐 이건 뭐 두말할 필요 없이 주거에 둘러싸여 있는, 아, 예, 영감님 안녕하세요. 예, 주거지에 둘러싸여 있는, 그리고 체육센터 앞에 있어서 아주 좋은 입지라고 할 수 있는 그런 가게를 임대인분이 직접 운영 중이시라고 해서 제가 한번 나와봤습니다. 아, 이게 바로 건물 정면에서 바라본 모습이고, 예, 건물 우편에 보시면 감나무가 하나 있죠. 이게 추억이 생각나서 가까이서 가서 한번 살펴보기로 했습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감나무가 있길래 한번 살펴봤는데 어릴 적 추억이 생각나서 아주 좋더라고요. 제 할아버지 벌초 가면 감나무 위에 올라와서 놀다가 떨어지고 그랬는데, 추억팔이는 이 정도 하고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앞서서 요 앞에 테라스 같은 공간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흰색 테이블하고 의자로, 그리고 벽돌을 노출시켜 가지고 아주 고급지게 잘 해놓으셨는데, 또 이 테라스 너머로 보이는 목동문화체육센터. 그래서 요쪽에서 보시면 이 바닥이 살짝 경사가 져 있어요. 그래서 물이 흘러서 저 구멍으로 배수가 잘 되게끔 되어 있으니까 비가 많이 오는 날 이 테라스가 어떻게 될까 걱정하실 필요는 전혀 없으실 것 같습니다. 예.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저희 이 통통한 손으로 문을 열고, 아이고 제 얼굴이 또 나와버렸네요. 들어가면 바로 키오스크가 저를 반겨주죠. 또 한번 툭 건드려보고 뭐 있나 한번 봅니다. 사 먹진 않을 거고요. 커피, 시즌 음료 뭐 이렇게 있는데, 이 임대인분이 직접 운영하신다고 했잖아요. 이 임대인분께서 이 물건을 내놓으실 때 어, 베이커리를 전문으로 하는 가게가 들어왔으면 좋겠다, 뭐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이 가게가 워낙 인테리어가 잘 되어 있다 보니까 좀 이따 보시면 아시겠지만 잠깐 와서 테이크아웃 하기에는 너무 아까운 가게예요. 앉아서 이제 얘기들 나누면서 가게를 이제 충분히 즐겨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아무래도 디저트가 필수적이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여기 매니저분이 잠깐 나오셨는데, 이 매니저분은 임대인분의 따님이십니다. 그냥 그렇다고요. 예. 그래서 아무래도 직접 임대인이 직접 운영하는 거다 보니까 디피나 뭐 이런 컨디션들이 아주 좋은 상태입니다. 아주 정갈하게 잘 정리되어 있죠. 주방을 이제 본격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전체 전경을 봤을 때 천정에 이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는 게 보이죠. 시원한 환경에서 근무하실 수 있다. 이 시스템 설치 비용도 상당히 비싸거든요. 그래서 이 권리에 비해서는 아주 시설이 잘 되어 있다. 왼쪽에 보시면 커피 머신들, 물론 뭐 파스쿠찌를 안 하신다 그러면 뭐 본인들 걸로 다시 바꾸셔도 상관은 없고요. 그래서 이렇게 온수기, 컵 뭐 이런 시설들, 아유, 설거지가 안 돼 있어서 싱크대는 또 편집하고요. 건너편으로 보시면 뭐 그라인더들, 그다음 뭐 믹서기, 뭐 영업에 필요한 건 다 있습니다.
어, 빙수 얼음 가는 기계까지 있네요. 그리고 미니 오븐, 포스기. 여기는 매출은 매니저님께 들은 대로 저희 편집자님께서 또 표시를 해주실 것 같아요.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홀을 한번 살펴볼 텐데, 제가 처음에 이제 임대인분께서 매장 사진을 전달해 주셨을 때 저는 그 사진을 믿지 않았습니다. 대부분이 최대한 잘 나온 걸로 이렇게 주셔서 저는 사실 믿지 않는데, 제가 직접 와보고 진짜 깜짝 놀랐어요. 깜짝 놀란 이유가 사진보다 더 괜찮은 컨디션이, 인테리어도 훨씬 더 고급스러운, 무엇보다 그렇게 파스쿠찌 색깔이 막 묻어나지 않아요. 그래서 페인트 칠만 새로 하시고 일부 손만 보시면 이 인테리어를 그대로 살리셔가지고 자신만의 매장을 꾸미실 수 있다. 계단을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층은 또 뭐가 있을지. 계단 조심이라고 되어 있으니까 조심조심 올라가고 있죠. 반층 올라가시면 이 슬릿으로 되어 있는 창문이 하나 나오고, 올라가시면 이제 또 이게 원래 주택이었던 걸 리모델링을 했다 보니까 이 리모델링 비용도 만만치 않았는데 이 구조를 살리면서 인테리어 하기는 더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올라왔을 때 약간 여기가 거실 같은 공간이 되는 거고, 왼쪽에 여자 화장실이 있고, 복도를 사이에 두고 양옆으로 방이 하나씩 있습니다. 여자 화장실이 여기에 있고 남자 화장실은 건물 외부에 있는데, 제가 한번 지금 남자 화장실을 갔다 와봤는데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그냥 남녀 공용으로 써도 될 것 같다. 남녀 공용으로 써도 뭐 무난하지 않을까 하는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요. 그래서 일단 큰 방을 한번 보면, 큰 방 역시 천장에 있는 시스템 에어컨이 보이죠? 그리고 이 목공 안에 되어 있는 이 은은한 조명, 그리고 두 면이 통으로 뚫려 있는 이 통창, 이걸 통창이라고 하나요? 아무튼 이 시원하게 뚫려 있는 창문들, 밖으로 보이는 풍경, 이런 것들이 너무 좋았습니다. 이날 날씨가 진짜 더웠는데 에어컨이 아주 빵빵하게 틀어져 있어서 저는 너무 행복했고, 그래서 작은 방으로 넘어가 보면 이 작은 방은 테이블들을 전부 다 붙여가지고 회의실처럼 쓸 수 있게 되어 있어요. 마찬가지로 천장에 에어컨 그리고 조명 작업 다 되어 있고요. 여기는 아무래도 단체 손님 같은 경우 본인들만의 공간을 이제 갖고 싶다, 방 같은 게 있는 것이고, 이 서서 일할 수 있는 스탠드 데스크라고 하나요? 있는 이 거실 공간 지나서 문을 열, 문이 이거 왜 안 열리냐? 잠시만요. 얍, 요렇게 뿅, 에이. 예, 요걸 이렇게 열어서 나가면, 예, 뭐 문에 붙어 있지만 추락 신경을 쓰셔야 되고, 그러, 왜냐면 이게 이 공간에 빠져들면 제가 봤을 땐 진짜 위험할 것 같아요. 이 난간이 있는지도 모르고 이제 넋놓고 구경하다 보면 위험할 수 있습니다. 이 서까래 부분, 하, 이걸 건물의 옛날 구조를 살려서 인테리어 하는 게, 그리고 이 나무 바닥, 삐걱삐걱거리는 이 나무 바닥의 느낌, 저는 너무 마음에 들었고요. 무엇보다 위에서 내려다보는 이 풍경들, 감나무가 보이죠? 아이고, 아이고, 제가 나와버렸네요. 아무튼 이 테라스에서 내려다보면 보이는 이 동네의 한적한 분위기. 아이고, 제가 한번 또 인사를 해주고 안녕하세요. 예, 이건 여러분들께 한 인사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자꾸 하늘을 걸어서 찍게 되는데, 예, 제가 두산 이브 살면 진짜 저는 매일 올 것 같아요, 여기를. 통통한 손으로 문을 열고 나가봤습니다. 나가서 건물을 돌고 돌면 여기 건물의 지하, 이게 언덕에 지어진 건물이다 보니까 지하가 있는데 지하가 일 층처럼 되어 있죠. 길에서 바로 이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매장이 세 개가 있어요. 접객률이라고 해야 되나요? 집객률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데 훨씬 유리하죠. 이 가게들을 오신 손님들이 커피를 마시러 파스쿠치를 또 오시는 거죠. 임대인 입장에서 아주 좋은 가게들이죠. 그래서 이 가게들을 많이 신경을 써주시더라고요. 아무튼 이 가게들을 지나서 보시면 이 오른쪽에 철문이 하나 나옵니다. 철문을 힘껏 밀어서 열고 가시면 이 골목 끝에, 이 복도 끝에 화장실이 나와요. 보면 여기는 이제 지하 매장들이 다 같이 쓰고 있기 때문에 화장실 상태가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리모델링을 해서 확실히 타일이나 이런 부분들이 깔끔하죠. 여기까지 보여드리고 나와서 오른쪽 아래 저 골목을 쭉 내려가면 염창역이 나와요. 염창역이 한 칠 분, 팔 분 도보로, 예, 농담이고 십 분 넘습니다. 사실은 여기가 역에서는 좀 거리가 있어요. 어, 참고로 해주시고 저는 이제 퇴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이.